먼저 사과부터 깎아보고, 사과는 뭐 평상시대로 깎아도 잘 깎는 편입니다. 거의 뭐 안 보고 깎아도 잘 깎는 편이고요. 네, 사과는 손으로는 돌리고 또 오른쪽 칼을 잡은 손은 반대로 밀어당기면서 이렇게 자동으로 나가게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보시면은 어, 너무 두껍게 깎는다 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르지만 또 나름대로 이 정도 깎아야지 아, 끊기지 않고 깎기 때문에 저는 어, 지금의 이 두께로 깎는 걸 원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완성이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번에는 밤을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동그란 부분을 먼저 깎아낸 다음에 올리면 되죠. 이렇게요. 네, 네. 포인트는 밑동까지 깊이 들어와야 됩니다. 하나, 역시 둘, 그리고 나서 둥그런 부분을 돌아서 깎아 나가면 완성이 되죠. 셋. 이걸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밑동까지 오죠. 역시 반대쪽도 깎아서 밑동까지 오고, 위에서 둥그런 부분을 아, 벗겨내면서 어, 뒤쪽 부분까지 올리면은 아, 되죠. 나머지는 살짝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요. 네, 다시 한번 더 깎겠습니다. 네. 아래쪽 깊이까지 깎은 다음에 반대쪽도 돌려서 역시 밑에 부분까지 깎아서 그 다음에 올려야 됩니다. 이 둥그런 부분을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 아, 완성이 되죠. 잘 됐습니다. 하, 그동안 예, 밤 깎는 게 어려웠는데 오늘 깎다 보니까 나름대로 어, 깎는 요령을 터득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깎다 보면 이 손가락 이 부분이 음, 물집이 생기는데 밴드를 하나 붙여주니까 아주 편합니다. 네, 이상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